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형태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식을, 공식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하는 경우도 많지만 어, 공식이 바로 적용될 수 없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어, 지금 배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적용되는데요. 일단 가장 많이 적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공통인수로 묶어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어, 인수분해해야 될 식을 봤을 때 어, 특별한 얘기가 없더라도 각 항에 인수분해, 그 공통인수가 있으면 다음과 같이 처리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다음과 같은 식이 있으면요. 모든 항에 지금 엑스, 와이가 모두 포함되어 있죠. 따라서 다음과 같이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형태의 인수분해 형태는요. 어, 복잡한 식이 주어졌을 때의 인수분해인데요. 꼭 하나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수분해가 공식을 적용하기 하기 조금 어려운 경우라면 어, 일단 그 식에서 가장 낮은 차수, 차수를 알고 있죠, 여러분들은. 그 문자들 중에 가장 낮은 차수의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도록 합니다. 어, 실제로 한번 선생님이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형태의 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럼 x에 관해서 보면 몇 차인가요? 그렇죠? 삼 차죠. y에 관해서 보면 몇 차인가요? 아, 그렇습니다. 이 차입니다. 위의 기준에 따라서 봤을 때 낮은 차수는 y가 되겠죠. 따라서 y에 관해서 정리를 하면 좋은데요. 일단 y 최고차항이 내림차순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 차가 먼저 보입니다. 그럼 y의 이 차를 정리하고요. 다음에 y가는 일 차식이 다음과 다음 항이 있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엑스의 y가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y랑 관련 없는 항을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는요, 인수분해되는 식이 자연스럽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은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됨을 알고 있죠. 그러면 지금 주어진 형태가요, 어, 여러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 보일 수 있는데요. 다음과 같은 인수분해 공식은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있죠. 그러면 b가 되는데요. 지금 곱하기와 더하기의 형태입니다. 그럼 곱하기의 형태인데요. 한번 더하기로 한번 표현이 가능한지 한번 볼까요? 어, 지금 상태로 더하면은 이 식이 되진 않죠. 더한 식, 곱한 게 나온 a, b를 더했을 때 a 플러스 b가 돼야 되는데요. 그렇죠? 마이너스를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를 처리해주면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두 식을 더하면요, 그렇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상수항 없어지면서 지금 이 식과 더한 결과와 원래 식이 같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인수분해를 차례대로 적어주면 됩니다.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이렇게 적듯이 그러면 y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적고요. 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그와 같이 지금 주어진 식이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한, 하니까 가장 낮은 차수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은 삼 차와 이 차였는데요. 만약에 동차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x도 이 차, y도 이 차였다면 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아무거나를 기, 기준으로 해서 기준으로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 내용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많이 사용할, 앞으로 공부하면서 많이 사용할 형태인데요. 그 식에서 비슷하고 똑같은 형태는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가 자연스럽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시를 한번 같이 봅시다.
그러면 지금 치환을 해야 될 형태가 자연스럽게 보이죠. 근데 만약에 주어진 문제가 어려운 경우에는 식을 한번 바꾸어야 어, 치환되는 형태가 보이는 꼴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통해서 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이 식이 어떻게 인수분해 되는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그럼 공통되는 부분을 치환을 하면요, 우리가 전개를 할 수 있는 꼴이 로 바뀌었네요. 이십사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이 있으니까 이십일이라고 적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삼, 칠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러면 원래 large x가 x제곱 플러스 오엑스였죠. 그러면 원래 형태로 돌려주면 되겠네요. 다음과 같이 똑같은 식을 나왔을 때는 치환을 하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인수분해가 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예시를 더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흔히들 복 이 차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음, 조금 치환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앞으로는 이 차와 사 차가 동시에 있는 경우에는 x제곱을 large x로 한번 치환을 해봅시다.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역시 바로 보이죠? 그러면 large x 마이너스 일, large x 마이너스 이로 바뀌고요. 그러면 다시 원래 형태로 바꿔주니까 어, 우리가 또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꼴이 더 나왔네요. 그러면은 마무리를 해주시면 원래식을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함을 확인을 했습니다. 앞으로 어, 식에 x제곱항과 x 사차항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x제곱항을 large x로 치환을 하면 문제가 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고차식의 차수가 높은 형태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 삼 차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진 경우에 어, 공식의 형태도 아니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지금 이 식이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다음과 같이, 그러면 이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면 다음과 같은 형태로 여기 다항식이 들어가겠죠. 아마 몫의 몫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나머지는 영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러면 왼쪽 좌변에 x는 일을 대입을 하면요. 어떻게 되, 어떻게 돼야 되나요? 오른쪽이 영이 되죠. 마찬가지로 왼쪽 같은 경우에도 일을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 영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 이런 식이, 이런 식이, 이런 식이 주어졌을 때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면 주어진 식을 영으로 만드는 x값을 찾아야 됩니다. 찾아라. 그럼 일반적으로 보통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이, 이, 뭐 보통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정도, 이 여섯 가지 정도에서 영이 되는 식 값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이 뭐 일을 대입해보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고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보고 이렇게 찾아보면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찾을 수가 있겠죠. x가 일을 집어넣으면 이 식이 영이 된다. 그 말은 뭐 어떤 얘기냐 하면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되기 위해서는 주어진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지금 선생님이 밑줄을 친 부분의 식은 조립제법을 통, 통해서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 되는 값을 적고요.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요. 곱하고요. 더하고요. 곱하니까 아, 영이 나왔네요. 그렇죠? 나누어 떨어지는 수이기 때문에 이쪽에 영이라는 사실을 이런 식으로도 자연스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일, 오, 사가 x제곱의 계수, 그리고 x의 계수, 그리고 상수항이 되겠네요. 결국 우리는 주어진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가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사로 인수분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지금 이 식은 일, 사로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다음과 같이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주면 모든 과정이 끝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주어진 식이 고차식이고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 그러면 먼저 영 되는 값을 찾아서 주어진 식을 영을 만드는 x값을 찾아서 그 식을 기준으로 해서 조립제법을 사용하면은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한 가지 더 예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다음 같은 식이 주어지면 영 되는 값을 찾아야 됩니다. 어, 역시 이번에도 일을 대입하면 어떤가요? 일, 일, 이, 마이너스 사. 아, 그렇습니다. 영이 됐습니다. 결국 이 식을 일을 대입해서 영이 됐다는 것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이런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그리고 나머지가 영이어야지만 이 식을 에다가 일을 집어넣어서 영이 된다는 얘기고, 결국 x 마이너스 인수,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를 가져야 되겠죠. 그럼 이 나머지 부분은 우리가 조립제법을 통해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영이 되죠. 영이 되는 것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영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영 되는 값을 잘못 찾은 게 되겠죠. 그럼 x제곱의 계수고요. x의 계수고요. 상수합니다. 그럼 주어진 식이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됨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시를 하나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죠. 또 일을 집어넣어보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보고 삼을 집어넣어보고 이런 식으로 하다 해서 찾은 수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지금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팔이 되고요. 플러스 팔이 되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육이 되고 플러스 육이 되고 영이 되네요. 그렇다면 이 식이 x 플러스 이라는 인수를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조립제법을 통해서 나머지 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되고요. 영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영이 됩니다. 따라서 x제곱 플러스 삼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영 되는 값, 주어진 식을 영 되게 하는 x값을 찾는 것이 가장 먼저 할 일이고요. 그리고 그 값을 통해서 인수를 확인해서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